다 함께 헌금 기도하시겠습니다. 그리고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은혜로우신 하나님, 오늘도 주의 백성들이 종려주일을 맞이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엎드리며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송하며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. 한 주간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하나님과 깊은 교제 나누게 하시고 오늘도 물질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소중한 손길들이 있습니다. 그들의 물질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이 땅에서 물질 때문에 힘겹지 아니하도록 특별한 물질의 복을 부어 주시옵소서. 물질 때문에 괴로움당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, 먹고 마시는 문제와 삶에 있어서 힘겹지 아니하도록 온 성도들에게 물질의 복을 부어 주시옵소서. 한 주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함께하시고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축도하겠습니다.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 때문에 모든 고난과 아픔과 고통을 다 담당해 주시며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안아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교통위로 충만하심의 역사가 종려주일을 보내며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엎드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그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위에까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